존재의 숲에 있습니다. 물소리가 음악 소리처럼 들리는데요. 졸졸졸졸졸졸 하면서 어제 오후 두 시쯤에 도서관에서 점심을 먹고 멍하게 앉아 있는데 동료가 갑자기 핸드폰을 들고 오더니 딱 내미는 거야. 구글 기사인데 손가락을 딱 따라가 보니까 지트코리아 한강 노벨문학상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기뻐서 바로 나와서 내 핸드폰을 켜서 기사를 딱 보니까 아엘디에서 보내는 실시간 뉴스죠. 그죠? 독일에 제드에프 같은 건데 거기에 기사를 쭉 읽었습니다. 읽어서 이제 그 친구가 따라 나오더니 Gratulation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첫 노벨상인데 참 기쁘다. 어? 그런데 한국이 처음이긴 하지만은 니네들이 지금까지 받아온 것 못지않게 가치가 있다. 어? 그것은 언어의 문제다 하면서 또 철학적 대화를 한 거예요. 어? 노벨상 자체가 어떻게 보면 서구 중심적이지 않느냐. Westzentralistisch 하다. 예도가 그렇게 말을 하니까 처음에는 못 알아듣더라고. 노벨상을 주는, 문학상을 주는 심사위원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물론 이쪽 동양 사람들이 쓴 그 작품도 작가들이 쓴 영어로 번역돼서 읽고 상을 주는 거겠지만은 어쨌든 서구 중심적인 거야. 그죠? 지금까지 수상한 어떤 그 역사를 보게 되면 프랑스가 단연 제일 많죠. 그죠? 이십 세기부터 상을 준 거니까 열여섯 명, 열일곱 명, 뭐 이런, 이런 정도까지 받았고, 그 다음이 미국, 영국 열한 명, 열 명, 그 다음이 독일, 스웨덴 여덟 명, 그 다음이 스페인, 이탈리아 여섯 명. 그런데 언어로 보면 그죠? 그게 다 서구 중심적이야. 어? 불어, 영어, 독일어, 스페인어. 그런데 남미까지 치면요, 스페인어로 작품을 쓴 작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남미에서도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요. 지금까지 멕시코, 페루, 콜롬비아, 칠레 등등. 그리고 아프리카에도 있어요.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 다음에 나이지리아 등등. 아시아에는 인도, 인도가 한 명 있는데 상당히 오래됐죠, 받은 지, 그죠? 일본이 두 명, 중국이 두 명, 그리고 마침내 대한민국이 한 명. 어? 이걸 뚫어낸 거야, 언어 영향사를. 사실은 자연과학 분야에서와는 다르게 이 문학에서 언어는, 그죠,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수학기호나 화학기호, 보편 언어잖아, 그죠? 물론 그것도 영어로 논문을 쓰겠지만은, 아니면 번역을 하든지. 그런데 문학은 이게 아 다르고 어 다른 정말 민감한. 그래서 내가 그, 그 친구한테 그랬어. 네가 들고 있는 핸드폰의 삼성이라는 것도 의외로 독일인들도 삼성폰을 많이 씁니다. 의외로. 예도가 볼 때는 그랬어. 그래서 무슨 뜻인지 아느냐? 그러니까 모른다 그러더라고. 뭐 안녕하세요 정도는 알겠지, 한국어 친구가 있다 그러면, 그죠? 그래서 삼성이라는 건 세계의 별이란 뜻이다 하면서 알려줬지. 어? 언어라고 하는 거는 이런 정도로, 심지어 문학에서 언어는, 그죠? 외국인들이 한국말에 뻑적지근한 아니면 노르스름한 이런 뉘앙스를 잡아낼 수 있겠어? 번역은 반역인 거야. 비슷하게는 만들어낼 수 있겠지만은 그것이 똑같이 몸으로 체험되지 않으면 이해로 다가오지 않는 그런 뉘앙스를 잡아내는 게 문학에는 정말 중요한 거거든. 그러니까 모국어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어? 모국어가 번역이 그래서 중요한 거고.
노벨상에는. 그래서 예도가 서구 중심적이다 라는 말을 썼는데, 어, 이거 알아듣더라고, 나중에는. 맞다. 어? 맞다. 어? 니네는 뭐 귄터 그라스부터 시작해서 헤르만 헤세, 토마스 만, 뭐 쭉쭉쭉쭉 나가지만은 대한민국 문학 역시도 이게 만약에 노벨상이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주지 않고 대한민국 서울에서 준다 그러면 서구인들이 물론 자기 나라 말로 뭐 영어로 쓰겠지만, 응? 이게 바뀌어졌다라고 생각을 해봐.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걸 받을 수 있었겠어요, 여러분. 그 점에서 서구 중심점이 그랬던 거예요. 독특하게도, 그죠? 노벨 문학상에는 노벨 철학상은 왜 없는지 몰라. 어, 있었으면 포스트 모던에서 아마 들뢰즈는 당연히 받았겠고, 그죠? 뭐 푸코부터 해서 쫙쫙쫙 나오겠죠. 데리다의 작품에서도 이 문학성은 뛰어나죠, 그죠? 폴 리케르도 아주 뛰어난 철학자긴 한데, 어찌되었건 노벨 문학상에서 철학 분야에서 받은 두 명의 철학자가 있어요. 베르그손하고 버틀란드 러셀입니다. 이 두 사람은 노벨상을 받았더라고. 물론 사르트르는 철학자도 되지만은 문인이죠, 그죠? 그런데 수상을 거부했고, 어, 다양한 <laughs> 역사적 어떤 이야기들이 나, 있겠지만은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니네들이 만약에 이 상이 서구에 있지 않고 동양에 있었다 그러면 몇 명이나 노벨 문학상을 받았겠냐. 그 점에서 한국에서 이렇게 처음 받은 것은 처음이 아닌 거다. 어? 상당히 늦은 감이 있죠, 그죠? 어떻게 보면 한국 문학의 어떤 그 뛰어난 저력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서구에서도, 그죠, 알려졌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상당히 많은 문화적 차이와 언어, 언어 영양사의 어떤 독특한 힘, 무의식적 힘이잖아. 언어는 무의식이에요. 어? 그래서 모국어란 말이 있잖아. 모국어라는 단어 갖고도 얼마든지 정신분석학적으로 라캉을 끌어들이지 않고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 정도로 꿈을 꾸면서도 한국말로, 그죠? 말을 하는 거. 모국어의 힘인 거지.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뛰어나와, 튀쳐나오는 체화된 언어. 그러니까 어렸을 때 모국어로 언어를 배운 사람이랑, 어? 어머니 젖가슴에서 이것을 나중에 커서 배워서 언어를 하는 사람이랑 아무리 노력을 해도 모국어를 못 따라갑니다. 어? 그런 정도로, 그죠? 이게 민감한 게 문학인데 대한민국에서 마침내, 그죠? 이 장벽을 허물고 노벨문학상 수상자가 나왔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아마 자연과학 분야에서도 점점 수상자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얘도 물러갑니다, 여러분. Tschüss.